한 번 더 막대기나 가위를 이용해서 끝에 넣어주시고, 여기도 한 번 더 여유분 다리 리본 고리 남겨주시고, 여기도 고리 만드세요. 고리 만들고, 중요한 건 여기서 이거를 이 상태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살짝 한번 틀어주기. 왜냐면 요 앞면이 나와야 되니까요. 앞면 틀어주고 똑같이 밑으로 한번 또 돌려요. 앞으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잡아주는데 이렇게 고리를 한번 잡아줘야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아서 해주고, 그다음에 똑같이 손가락 이렇게 하시고 이쪽 교차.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밑을 잡아 당겨 보면 이렇게 당겨 오거든요. 위에는 빼는 거, 아래는 당기는 거. 요거를 좌우로 조절하셔가지고 손가락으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좌우로 잡아 당겨 보시면은 끌려오고 끌려가는 곳이 있어요. 그거를 잡고 조절해 주시고, 그러면 요 정도 상태가 되는데 여기서 살짝 꽉 이런 식으로. 그래서 리본의 끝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조율을 좀 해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연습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리본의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저도 한 선물 포장을 강사반까지 배우고도 실전에서 한 6개월을 더 어깨 너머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같이 출근하면서 연습을 하고 또 백화점으로 출근을 하고, 왜냐면은 묶질 못하면은 고객들 앞에서 벌벌벌벌 떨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출근하기 전에 아침에 꼭 연습을 한 번씩 하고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끝은 잘라주고요. 자, 여기도 바람의 형태로 잘라주세요. 그래야 그게 제일 이상적이고 제일 예뻐요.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끝은 오리 풀리지 않게 리본 끝처리 한 번 더 해주고요. 백화점에서 이렇게 끝처리 한번 해주시면 다들 우와 이렇게 하시는데, 요게 <laughs> 하나의 고객을 고급화시키는 방법이에요. 바로 앞에서 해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꽉 빼주시고, 됐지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일단 1단계 완성. 그리고 2단계. 2단계는 아까 요거 보면 요거 핑크 리본으로 제가 했어요. 핑크 리본이 여기 있네요. 우우. 이게 핑크 리본인데, 핑크 리본은